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자, 베이지 시트 이큐 구백을 드디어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어렵게 공수해서 가지고 왔고요. 꽁꽁 숨겨놨다가 이제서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파격적인 가격에 베풀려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스펙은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하지만 프레스티지급 옵션이 다 달려있어요. 썬루프와 뒷자리 컴포트팩의 듀얼 모니터까지 달려있는 프레스티지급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위에 천정 빼고는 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뭐 하나 빠지지 않고, 키로수도 육만 킬로 정도 됐습니다. 육만 킬로 정도 돼가지고 일반 부품까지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어디 가서 구하기 힘드신 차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에다가 어렵게 가져왔으니까 저랑 한번 외부부터 한번 살펴보시고 이 차가 과연 내가 사도 될 차인지 신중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십시오. 너무 좋아요, 차. 전면 모습입니다. 전면 프리미엄 럭셔리 프레스티지급 옵션을 가지고 있는 EQ900 삼 점 팔이고요. 자, 뭐 full 엘이디 라이트, 뭐 십구 인치 터빈 휠, ambient부터 뭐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오만 킬로 하면 갈잖아요. 육만이 됐기 때문에 다 교환이 돼 있습니다. 뭐 하나 돈 들어갈 곳 없는 굉장히 저렴하고 깨끗하고 가성비 좋은 이큐 구백이라고 볼 수 있고요. 살짝 한번 보여드릴까요? 내부. 자, 보이십니까? 베이시트입니다. 살짝만 보여드렸습니다. 살짝만 보여드렸고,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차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런 차 어디 가서 구하기 힘듭니다. 자, 외판 한번 둘러봤고요. 자, 본네트부터 한번 볼게요. 본네트 깨끗하죠? 돌팀도 많지 않고요. 그 다음에 full 엘이디 라이트, 밤에 조향 각에 따라서 시야를 더 좀 더 확보를 해가지고 야간 운행하실 때 안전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옵션이고요. 자, 레저판 around view 전방 카메라도 있고, 그리고 범퍼 깨끗하죠? 오른쪽 라인 한번 볼까요? 자, 휀다도 깔끔하고 문콕 있나 이렇게 한번 쭉 보시고, 정말 깨끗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타이어 트레드 엄청 많이 남아있어요. 십구 인치 터빈이 깨끗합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뒤에서 한번 볼게요. 뒤에서 앞에 이렇게 쭉 보면은, 아, 여기 문콕 있네. 여기 문콕이 있습니다. 요건 제가 시정해 놓겠습니다. 문콕은 바로바로 시정해 놓을 거예요. 그 다음에 혹시라도 뭐 제가 깜빡하고 못하면은 제가 영상에서 해드린다고 했으니까 오셔서 보시고 이거 해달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뒤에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고요. 휠 깔끔하죠?
살짝 기스 있네요. 살짝 기스 있고. 자, 트렁크 뒷범퍼 삼 점 팔 사륜입니다. 삼 점 팔 사륜. 트렁크도 잘 보셔야 돼요. 기스가 있는지 없는지 꼭 보시고. 자, 프리미엄 럭셔리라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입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이고 까진 곳 전혀 없고요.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골프백 네 개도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고요. 자, 안쪽에 스페어 키트, 타이어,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 시 백 퍼센트 환불 가능하고요. 이런 곳은 뭐 비닐도 뜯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내려오는 것도 꼭 확인하시고요. 이음이 있는지, 그리고 작동이 잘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오른쪽 라인 한번 볼게요. 뒤에서부터 앞에 쭉 보시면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쭉 보시면 깨끗하고, 이게 앞에서 보는 거랑 뒤에서 보는 거랑 빛에 따라서 방향에 따라서 조금 틀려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잘 checking을 하셔야 돼요. 자, 마찬가지로 뒤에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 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죠. 자, 앞에도 마찬가지로 타이어 남아있고 휠 깨끗하고요. 자, 자, 앞에서 뒤에 본 모습입니다. 자, 문콕 없고요. 깨끗하죠? 네, 정말 깨끗하죠. 자, 실외 정말 깔끔하게 상품이 되어진 차량이었고요. 돈 들어갈 곳은 없었습니다. 덴트는 제가 해놓는다고 말씀을 드렸고, 내부에 들어가면 이제 깜짝 놀라실 건데, 저와 함께 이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베이지 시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베이지 시트, 짜자잔. 굉장히 고급지죠. 사용감도 많지 않아요. 십팔 년식에 키로수가 한 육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돼가지고 사용감이 많지 않습니다. 요런데 주름은 살짝 있고요. 자, 뭐 숨이 죽거나 그런 건 없고 굉장히 깔끔하죠. 조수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조수석은 뭐 거의 타지도 않으셨네요. 주름은 아예 없고요. 숨 죽은 것도 없습니다. 깔끔하죠. 자, 그리고 스마트 메모리 시트입니다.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자, 이 스마트 버튼을 누르면은 계기판에 이제 자기 신체를 입력할 수 있는 그 기본 틀이 나옵니다. 그래서 입력을 하셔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지고 메모리를 기억해 놓으면은 이제 누가 움직이더라도 다시 기억되는 포지션으로 오는 아주 편리한 옵션이고요. 밑에 ambient 보이시나요? 이쪽이 더 밝겠다. 이쪽에 ambient도 있고, 자, 도어 트림 깨끗하죠. 이런데 보시면은 사용 많이 하면은 굉장히 때도 많이 타고 한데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자, 시동 한번 켜볼게요. 스마트 키입니다. 버튼 시동. 아, 조용하죠. 키로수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굉장히 조용합니다. 자, 그리고 전면 유리에 헤드업 이렇게 녹색으로 되어 있는데 흰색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아, 색깔 바꿀 수 있고요. 이쪽에서 다 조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전동 트렁크 버튼과 전자 파킹이 왼쪽 하단에 있습니다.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 스마트 센스의 꽃이죠.
고속주행을 할 때 차간거리를 계산해서 섰다 갔다 해주는 아주 편리하고 안전한 옵션입니다. 세이프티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걸로 한 번만 잡아줘도 진짜 큰 사고에서 미연에 방지를 할 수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옵션입니다. 이 스마트 센스가 들어간 차를 저는 이큐구백은 거의 없는 건 소개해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다 있는 거 소개해드렸고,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 제가 소개를 해드리니까 혹시라도 뭐 빠뜨리셔도 제 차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스마트 센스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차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키로수 육만 삼천구백육십이 킬로미터, 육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ambient 색깔 한번 바꿔볼까요? 자, 여기 핸들에 요 책, 책갈피 표시를 누른 다음에, 자, 이쪽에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 설정 라이트로 들어가시면 돼요. 라이트 들어가서 밝기부터 볼게요. 밝기는 사 단계로 되어 있네요. 사 단계로 되어 있고, 이전 색상, 색상을 뭐 퍼플, 퍼플 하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보시면 퍼플 보라 색깔 나오고, 그리고 ocean blue 색깔 바뀌죠. Green, orchid green, 뭐 옐로우 한데, 요새 제가 블루랑 블루도 말고 블루 그린 이 색깔이 굉장히 이 베이시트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정렬에 빨간색도 좋습니다. 자, 레드색도 좋은데 저는 이거 지중해색 같아요. 파란 것도 아닌 녹색도 아닌 게 정말 이뻐요. 이 베이시트 정말 잘 어울리는 색 같고요. 뭐 그건 취향에 따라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mbient 조절은 이쪽에서 하는 걸로 마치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자, 카드는 뒤쪽에 여기 삽입하는 공간이 있고요. 자, 썬루프 이음 있나 볼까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되죠. 대형 세단에는 썬루프가 많지 않아요. 흔치 않은 차입니다. 자, 닫는 것도 이렇게 보시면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삼분할 around view입니다. 후방, 전방 화질 굉장히 깨끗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이 휴대폰 무선 충전기, 전자기어봉, 오토 홀드, 키도 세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카드키까지 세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밑에 디아이에스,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뒤에 커튼까지 완벽합니다. 자, 그렇다고 뒤에 옵션이 없을까요? 뒤에도 옵션이 있습니다. 뒷자리에도 추가 옵션을 해놨어요. 자, 일단 고스도, 고스도 기본 옵션이죠. 기본 장착 옵션이고, 자, comfort pack과 듀얼 모니터를 추가해놨기 때문에 사이드 전동 커튼이 있어요. 십팔 년식이라 가능한 겁니다. 자, 추가를 안 하면 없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듀얼 모니터도 이렇게 한번 켜보고요. 그리고 rest 기능도 있습니다. Rest 기능 원터치로 쭉 빠지죠. 제자리도 한번 빼고 옆쪽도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원터치로 조수석 시트가 완벽히 접힙니다. 그래서 운전에도 방해가 안 될 정도로 접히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분 걱정 없이 이렇게 rest 기능 쓰셔도 될 것 같고요. 공간 확보가 이렇게 많이 돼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가끔 싸제로 이 허벅지 발판까지 다시는 분 계시는데 그거는 이제 비용이 들어가니까 뭐 요 정도 공간만 해도 충분히 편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어요. 자, 뒤쪽에도 Ambient 이렇게 쫙 들어오죠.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 뒷자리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컴포트 팩이라 양쪽 통풍 열선이 다 달려있습니다. 양쪽 통풍 열선, 풀 오토 에어컨도 조절 가능하고요. 자, 너무 좋죠. 뒤에 후석 커튼까지. 아, 오 인승 또 많이 찾으시잖아요. 사 인승이면 좀 답답할 수 있고 이게 넘어 다녀야 돼서 좀 힘든데, 자, 오 인승입니다. 이 차는 오 인승. 자, 이렇게 정말 희귀 매물 이큐 구백 제가 가지고 와서 지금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십니까? 가격 궁금하시죠? 완벽한 이큐 구백입니다. 진짜 삼 점 팔 찾으시는 분들에게 더할 나위 없어요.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 필요한 옵션이 있지 않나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 씨디롬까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오 인승이고 오 인승. 자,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베이지 시트를 품은 이큐 구백 삼 점 팔의 가격은요, 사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사천구백오십만 원. 자, 다둥이 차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이고요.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팔 사륜 프리미엄 럭셔리입니다. 프레스티지급 옵션을 가지고 있었죠. 썬루프, 뒷자리 브이아이피 시트, 듀얼 모니터, 뒷자리 comfort pack도 있었고요. 전동 트렁크, 헤드업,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스마트 센스가 있었죠. 자율주행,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제어 장치까지. 그리고 전좌석 통풍 열선이 다 있었습니다. 전좌석 통풍 열선, 씨디롬도 있었는데 씨디롬 안 보여드렸는데 씨디롬도 있고요. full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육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됐고요. 베이지 시트를 품은 이 이큐 구백을 사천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